오늘은 유승현 나르치스의 막공이어서 저희가 이렇게 공연 이후에 잠깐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다시 조명과 마이크를 켰습니다. 그러면 오늘 유승현 나르치스의 인사를 듣고 들어볼까요?
<laughs> 아, 되게 명랑하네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나르치스와 골드문트 초연에 이어서 재연에 합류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공연을 마치게 된 유승현입니다. 네. 네, 사실 이렇게 한 작품에 참여해서 개인적으로는 프로젝트가 아닌 이렇게 좀 일찍 빠지는 경험이 좀 처음이어서 좀 많이 아쉽기는 한데 참 안타깝게도 이렇게 좀 일찍 빠지게 됐습니다. 먼저 초연에 이어서 이렇게 재연까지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합류한 우리 골드문트 현진이도 저번 작품 데미안부터 해가지고 헤르메스 작품 이렇게 아주 콤비로 그냥 <laughs> 저랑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즐거웠고, 오늘도 사실 오늘 공연은 제 개인적으로는 좀 배우라는 좀 타이틀을 호칭 개인적으로 좀 떼고 저 스스로도 좀 많이 탐구하려고 노력 많이 했고, 그래서 좀 개인적으로 이 작품을 오늘 공연하면서도 많은 깨달음과 그런 것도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되게 막 울컥했던 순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저한테 되게 감사한 작품이었고, 그리고 먼저 빠지게 돼서 일단 좀 동료 배우들, 동료 스태프들에게 좀 심심한 좀 아쉬운 마음을 좀 전합니다. 먼저 아직 공연이 끝나긴 건 아니기 때문에 길게는 좀 말고, 다시 한번 이 작품 처음에 한 이제 벌써 지금 한 3년 전이죠. 거의 3년 전인가 됐을 텐데 저한테 작품 들고 찾아와준 우리 연출님께 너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고, 그리고 작곡가님, 음악감독님, 그리고 안무감독님, 지금 또 뒤에서 이렇게 우리 제가 소리를 작게 내면 작게 내는 대로 <laughs> 조명을 벗어나면 벗어나는 대로 이렇게 물심양면 도와주신 우리 상주 스태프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저분들이 없었다면 우리 배우들도 이렇게 빛나지 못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지하에서 지금 밑에가 굉장히 추울 텐데 보이지도 않는 곳에서 제 호흡을 따라와준다고 매번 이렇게 고생해주는 우리 <laughs> 밑에 감독님들, 네, 피아노 감독님 여기 밑에 오케스트라 부스에서
오, 가능해졌어요.
매번 이렇게 보이지도 않는 데서 거의 약간 아마 저 때문에 청각이 많이 좋아졌을 거예요.
<laughs> 청각에 대한 예민함이 많이 좋아졌을 거예요, 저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번 이렇게 밝게 웃으면서 도와줬던 우리 연주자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다음 주 일요일까지 나르치스와 골드문트 공연되니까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 시간 되시는 분들은 꼭 제가 아니어도 너무 훌륭한 배우들이 많이 있으니까 많이 이 작품 사랑해 주시면 또 언젠가 또 사명과 함께 또 돌아오는 순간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때 또 우리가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네, 전 열심히 피정하면서 여러분들 기다리고 <laughs> 있겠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서 극장 발걸음 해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매번 이렇게 같이 호흡할 수 있는 우리 동료 배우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하고요. 네, 오늘은 저는 먼저 아쉽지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형이 재미없는 얘기할 거면 아무 얘기하지 말라 그랬는데 그래도 저 준비한 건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
아, 그래요? 그래요?
네네네네.
네네. 아, 준비 하나 하십시오.
준비한 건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근데 갑자기 약간 뭔가 준비해서 하려고 그러니까 약간 부끄럽기는 한데 우리가 헤어져도 계속 친구가 될 수 있을까요?
아, 네네. 그럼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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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가 날 잊지 않는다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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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그럼
잠시만요.
아, 신문물이 등장하게 여기서 갑자기.
<laughs> 시대를 넘어서 우리가 헤어져도 계속 친구가 될 수 있을까요?
그럼 네가 날 잊지 않는다면 우린 영원히 친구야.
네, 다음 시즌에도 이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유승현 나르치스를 보내면서 저희는 같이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